반갑습니다. 제가 며칠 전에 만들었던 이젤 화분다이가 자리가 정해졌답니다. 이렇게 큰 화분다이 옆으로 자리를 정했답니다. 이웃분들께서 요 이젤 화분다이를 다육이 아파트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저도 다육이 아파트라고 부르기로 했답니다. 일동이 자리를 잡고 있고요. 옆으로 작은 이동이 생겼답니다. 위에다가 이제 어떤 아이들을 올려놓아야 더 이쁠지 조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. 정리되어 있던 아이들을 일단 이렇게 내려놓고 자리를 좀 배치하는 중에 있답니다. 위치는 잘 정해진 것 같습니다. 제가 봐도. 이제 정리가 다 된 듯 하답니다. 일 층에 요렇게 다육이들을 올렸고요. 어, 이 층에도 요렇게 올렸답니다. 음, 삼 층에는 요 아이가 포인트를 자리 잡고 있답니다. 조금 높이가 있어 가지고 다육이들이 햇볕을 조금 더 많이 받아서 잘 클 듯 하답니다. 워터코인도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. 요 뒤에 꽃기린도 꽃이 피고 지고 잘 크고 있고요. 아, 우리 집 쪼꼬미 꽃댕강이도 이렇게 아직 잘 크고 있답니다.
화분다이를 재배치하는 덕분에 요 아래 부분도 새로 한번 손을 다 봤답니다. 몇 개 되지 않은 장독들을 여기로 이렇게 다 모아봤답니다. 바람이 살살 불어줘 가지고 틸란드시아 바구니가 바람에 이렇게 살랑살랑 흔들리는 게 얼마나 이쁜지 모르겠네요. 아, 지금 밖에서 엄청난 공사를 하나 봅니다. 제가 여름이 되다 보니까 어, 다육이보다는 이렇게 초록이들을 좀 많이 사온 편인가 봅니다. 그냥 베란다에 초록이가 이렇게 가득 채워져 있으니까 좀 시원한 느낌도 들고, 그냥 거실에서 앉아서 쳐다보면 시원시원해서 참 좋은 듯 하답니다. 아우, 이 더운데 베란다를 오늘 재정리하느라고 혼자서 땀을 뻘뻘 흘렸답니다. 그래도 깔끔하니 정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니 여름을 시원하게 날 것 같고 너무 기분이 좋답니다. 아우, 엄청 시끄럽지요? 화분다이 하나 생기는 통에 베란다가 이렇게 재정비가 되었답니다. 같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좋은 날 되세요.